저 그 신입생 오티 들으러 가는데 눈이 진짜 많이 내려요. 베이징 날씨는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는 게 며칠 전까지만 해도 완전 봄 날씨 더웠는데 지금은 너무 추워요.
那今天大家都战胜了困难，战胜了自己，来到北京语言大学学习，非常感谢大家。
아마 격리도 다 하셨고 그리고 핵산 검사 아마 다 하셨을 겁니다.
오늘 책도 받았어요. 이거 대학교 때 배웠던 책인데 <laughs> 똑같은 거고 다른 거는 이제 새로 배우는 책입니다. 너무 신나요. 그러면 내가 생각했을 때 그 콜라가 대중소가 아니고 무슨 미국이 있었어.
응.
또 메이슈가 있었어.
그러면 그거, 아, 이거는.
카페였네. 근데 내가 그걸 전혀 예상 못했어. 맛있다.
음. 맛있습니까?
음, 음, 맛있다.
음. 그냥 치킨 맛. 맛있어.
맛있다. 얘는 케이에프씨에서 유명한 사이드 메뉴 에그타르트. 음. 진짜 나온 줄 알았어.
거의 첫 에그타르트예요.
음? 그런가?
먹어본 기억 없는데?
이제 에그타르트를 원래 에그타르트는 이렇게 안 달고 좀 더 담백한 데도 많은데 여기는 이 단맛에 먹어, 단맛에.
음. 음. 아, 그래요? 맛있는데, 이게?
包好了。
저희 이제 할 거 없어서 들어갑니다. 근데 저희 학교 앞에 바로 지질대학교 있어요. 신기하지 않아요? 도로 하나 두고 여기 지질대고 여기 어원대예요. 짱 신기해. 짜잔. 제가 오늘 점심을 되게 조금 먹어가지고 <laughs> 나머지는 이 파리바게뜨 빵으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음 아이는 크로와상. 진짜 크지 않아요? 얘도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laughs> 미리 자를게요. 짠. 맛있다. 맛있어요. 그냥 보통 크로와상 맛이긴 한데 맛있네. 오랜만에 먹으니까. 그리고 오늘의 메인은 이 아이입니다. 얘는 안에 크림이 있어가지고 오래 놔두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이건 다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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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슈크림이 맛있네요. 역시 파리바게뜨. 제가 빵 순위를 매기자면 일 등은 첫 번째 먹었던 그 소세지 빵. 그 빵이 은근 맛있더라고요. 안에는 뭐가 많이 안 들어있는데 기본적인 맛이 그냥 담백하니 그 소세지 맛에 충실해서 좋았어요. 두 번째가 음, 이거?
이 슈 들어있는 빵. 얘는 안에 슈 있고 겉에 설탕 뿌려져 있는데 맛 없을 리가 없잖아요. <laughs> 이거 맛있었고, 세 번째가 크로와상인데 크로와상은 그냥 무난한 맛? 오랜만에 빵 이렇게 많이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 그전에는 학교 매점빵이나 아니면 그 아무 맛 안 나는 중국빵 있잖아요. 음식이랑 먹는 빵 그런 거 좀 먹었었는데 이렇게 제대로 된 빵을 먹으니 이제 진짜 빵 먹은 기분이에요. 저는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